될걸?
소리 계속 들리는데?
얘 나 있는 거 봤어.
너 어디 있는데?
내 건물 안에.
이, 이 층으로 올라와 그러면. 나 이 층에 있어.
아니, 나 너랑 다른 건물에 있잖아.
이쪽으로 갈 거 아니야. 어, 봤다. 아, 못 잡았어. 나무 숨겨서 숨었다.
내가 한 명 기절시켰어.
내가 잡은 거야? 나무, 나무 뒤에 있었는데?
어, 한 명 기절시켰어.
한 명 더 있어, 그러면?
지금 밑에 한 명. 내가 본, 너! 정면에서 보면 보일 텐데.
한 명 내가 지금 나무 있는 애를 잡아, 나무 있는 애를 막 쐈는데? 한 명 더 있다고?
어, 한 명 더 있어.
어디야?
내 집 앞에. 어,
발견. 아우, 연사. 잡았다. 아씨.
어, 샷, nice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아, 이거 연사, 연사 너무 되게 힘들다.
Nice, nice.
이거 반동 너무 심한데?
Nice, nice, nice.